안녕하세요. 북어알 진행의 정예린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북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저번에는 북한 명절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갔죠. 이번에는 분위기를 바꿔서 네, 북한 명절에 대한 재미, 즐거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원래 명절하면 먹는 거, 음식이 가장 먼저 저는 떠오르던데 어, 명절 음식 하면 뭐 설날에 떡국, 뭐 추석에 송편, 뭐 오곡밥 이런 거 다양하게 있는데 북한에는 어떤 명절 음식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음, 그 뚜렷하게 구분은 안 돼 있어요. 뭐 워낙 먹을 게 없으니까 아무거나 맛있는 거 잘 먹으면 된다는 그런 의식인데, 김일성, 김정일 생일 같은 경우에 그 뭐 가장 큰 명절로 돼 있는데, 그건 원래 전통 명절이 아니기 때문에 그날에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된다는 게 애당초 있을 수가 없지.
아, 네. 그쵸.
에, 그 예로부터 있던 명절이 아니기 때문에, 어,
뭐 혹시 뭐 그런 건 없나요? 어, 그날에는 꼭 케이크를 먹는다 이런 건 없나요?
아, 그런 것도 없지. 없고,
<laughs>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laughs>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그날에는 우선 아무거나 맛있는 거 많이 잘 먹으면 되는 날이고, 예, 어쨌든 제일 잘 먹어야 되는 날이고, 예, 큰 명절이니까 어, 뭘 먹든 간에, 음,
음. 어, 네. 그러면 그 명, 김일성 생일에는 정말 맛있고 많은 거를 먹나요?
집집마다 사정이 틀리니까 그렇지, 사정이 되는 한도에서는 그날이 어쨌든 최대로 먹는 날이지, 그와 못지않게 민족 최대의 명절이란 말은 사용을 안 해도 크게 세는 거는 당연히 설이죠.
아,
아, 설은 어느 나라나 자연스럽게 최고 명절이니까 설은 다 같잖아요.
음, 맞아요.
전 세계가 다 새해를 기념하는 거는 같단 말이죠.
그렇죠.
경축하는 건. 또 국을 먹는다, 뭐 먹는다. 그거 평안도 지방에서는 좀 그런다고 하더라고.
아, 다른 지역은 뭐 떡국 안 드시나요?
아, 아, 근데 다른 지방에는 뭐 그런 떡국을 뭐 설엔 꼭 먹어야 된다 뭐 그런 거 뭐 들어 못 봤어요. 예. 그냥 설도 그냥 아무거나 좋은 거 잘 먹으면 돼. 근데 설엔 다 이게 차례상을 놓는단 말이죠.
음, 그쵸.
집집에 그 자기 부모 조상들 그 제, 제사를 지내야 되니까 그 차례상을 놓으니까 그 차례상에 놓는 음식들이 그게 그냥 어, 그게 그, 그 설 음식의 핵심이겠지.
맛있죠? <laughs> 그쵸.
아, 그냥 그런 식으로 그냥 살아가고, 그 다음에 어, 정월 대보름날이다 하게 되면 그런 미신적인 게 전통적으로 민속 신앙이 내려오던 뭐 그런 거 있는데, 달빛을 바라보면서 뭐 찬 술을 어, 차가운 술을 마시면 뭐 운이 뭐 좋다든가 그 해 운이 좋다거나 통것을 먹어야 된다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음, 그쵸. 아, 좋아요. 오.
그러니까 통것, 통째로.
태운 거요? 아, 통째로?
어, 예를 들면 그 생선이라면 생선 뭐 통째로 먹어야지 뭐 가운데 토막만 먹 썰어 먹고 먹으리만큼 먹는다거나 무슨 뭐든 통걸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gasps> 뭐 생선 통째로. 아.
어, 그러니까 그게 복이 통째로 이렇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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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동지섣달 또 동짓날 죽, 동지죽 팥죽 먹고 하는 그것도 있고, 어, 그 대충 그런 정도지 뭐.
아. 네. 아, 복이 통째로 들어오라는 의미에서. 네. 어, 네. 팥죽 먹어야죠. 음.
그다음 뭐 생일에 뭐 미역국 먹는다 무슨 뭐 뭐 이런 것들은 좀 있고, 그나마도 또 미역국 반드시 먹어야 된다는 법 자체가 없는 지방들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으니까.
아. 약간 명절 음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냥 그날 맛있는 거를 먹자라는 의미인 거잖아요.
음, 음.
우리나라는 요즘 오히려 어, 제사를 안 지내는 가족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기독교 영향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원래 기독교인들은 제사를 그 안 지내는 거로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음, 음,
그리고 아무래도 그 요리를 하나하나 하기가 어렵고 하니까 저 아는 분도 이제 그냥 자기는 따로 뭐 산적 뭐 이런 약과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치킨, 뭐 회, 족발 이렇게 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
온라인 차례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네, 들어는 봤는데 그 누가 그렇게 하는지 보지는 못했어요.
네.
<laughs> 예, 예,
아, 직접 보신 적은 없지만, 아, 들어본 적은 있다. 요즘은 이제 인터넷으로 그냥 그림상으로 이제 차례를 지낸다고도 하더라고요.
예. 아, 그림으로요?
네, 예를 들면 뭐 고기 산적, 뭐 삼색나물 이런 그림이 있는 상태에서 그냥
어, 그림에, 그림 놓고 제사 지낸다고?
네네. 아, 이렇게.
아, 아이고, 화면을 놓고 거기다가 그 골라서 놓고, 이, 이, 이건, 이, 이건 좀 아니다. 저런 걸 보고 북한에서는 저거 놀부 제사상이라고 하지. 그 북한의 이제 흥부전이라는, 우리 그 흥부전이라는 고전 작품 있잖아요.
음, 네.
그 흥부전을 영화로 각색한 영화가 있어요.
어, 어, 네.
어, 부모님 제사를 지내는데 흥부는 착하니까 성실하고 하니까 아무리 없어도 이렇게 음식을 뭐 다양하지는 못해도 제사상을 정말 정성스레 이렇게 차려놓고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데, 이 형이라는 게 말이야, 흥부 놀부네 제사상이 이 상을 놓고 거기다가 종이에다가 고등어, 가재미, 뭐 떡, 무슨 뭐 다 통 다, 어, 다 써가지고 이게 이제 그것도 북한에서 주민들 그 교육을 차원에서 그 도덕 예의 범절 차원에서 그거 한 건데, 그게 얼마나 그 부도덕한가 하는 걸, 그게 온 세상이 지금 다 놀부가 되어가는 판이네 이거.
네. 음. 아, 글로. 네. 근데 아무래도 이게 바쁜 현대 사회를 보내다 보니까 어, 그렇게 조금 더 서양화?
음.
서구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바쁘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지. 그거 그림을 거기다 그려놓고 그 조상을 그 모독을 하네.
그 이렇게 그래도 명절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으니까 저희가 보통 밥 먹고 놀잖아요. 다 같이 모여서.
음.
요즘은 사실 윷놀이도 잘 안 하고 그냥 밖에 나가서 다 같이 놀거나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 북한에는 어떤 놀이, 명절 놀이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들어.
그 민속 명절놀이 같은 거는 그 북한도 뭐 다르질 않지까, 어, 설이랑 보게 되면 이제 가족들끼리 앉아 윷놀이도 하고, 가족끼리 또 이 카드놀이도 하고, 그것도 뭐 그러다가 또 옆집하고 또 같이 가, 옆집에 또 옮겨가서 옆집에서 하다가 또 보면 또 사람 없으면 또 저쪽 건너집 사람도 오라고 못 살게 굴어가지고 또 와서 또 그 놀고 또 저녁에 뭐 또 게 잡아 먹자 무슨 뭐 어쩌자 뭐 이렇게 하고 그냥 그렇게 노는 거지.
음, 와, 어,
예. 그리고 뭐 술 마시고 뭐 춤도 추고 뭐 노래도 부르고 뭐 온 동네 다 나오라 하면 온 동네 다 나와서 어느 집 마당을 아이서 그냥 어, 어 그냥 막 그 그냥 자연 발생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거기서 파티가 일- 나는군요.
어, 그러니까
아. 딱히 뭐 하나 이런 명절 놀이를 한다, 뭐 꼭 이런 뭐 게임을 한다 이런 건 없고 그냥 음,
음, 네. 음, 거의나 자연 발생적이에요. 자연 발생적인데 그 중에 꼭 그런 걸 특별히 성코극히 좋아하는 사람이 사는 동네가 어, 어, 활발해.
그냥 그 놀이가 유명한 곳.
어. 어떤 동네 흥성거리는 동네를 보면 꼭 한두 사람이 특별히 까불어대는 사람이 있어요. 집집마다 다니며 못 살게 구는 사람이 있어요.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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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근데 또 그게 재미죠. 맞아요. <laughs> 그렇게 하면서 다 같이 이제 어, 협동심도 생기고 막 이렇게 끈끈함도 생기고.
예. 예, 그런 동네들이 그 아주 화목하고 단합도 좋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자발적 리더들, 음, 자발적 리더들이 그 많은 거는 아주 그 바람직한 것 같아요.
음,
아, 그 그런 사람들이 없는 동네는 좀 명절이 좀 쓸쓸하더라고요.
네. 아, 어, 우리나라는 막 옆집 두드리면서 노는 그런 문화는 아니다 보니까.
그렇지. 평양 사람들 역시 옆집 사람이 어느 직장에 다니는지 아는 경우도 있고 모르는 경우도 많단 말이죠.
음, 어,
아, 이 서울 정도는 아니지만은.
네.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좀 경직돼 있지. 예, 그 큰 도시일수록 중소규모 도시들은 상당히 그 역동적이지.
음,
그러니까 뭐, 예.
어.
아무래도 사람이 많을수록 더 판이 커지고 더 재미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음, 음, 음.
네, 오늘 추석을 맞이하는 기념으로 이제 북한 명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도명학 씨께서 또 말씀을 해주시면서 아, 추억을 또 회상하시고 <laughs> 약간 그립다, 아쉽다라는 이제 의견을 내주셨는데 북한 명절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곧 있으면 추석인데 여러분들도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저희는 그럼 다음번에 다른 주제로 한번 도명학 씨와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